속성과 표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한 주간, 아니 하루 동안에도 어떤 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장로님, 지난주에 장로님 이 월드컵 공원에서 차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차 사고가 일어났는데 그 사위와 딸과 또 아버지가 함께 벤치에 앉아 있다가 차가 그리로 돌진해서 그 사람들을 덮쳤는데 사위가 40대 사위가 차에 깔려서 그 자리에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장로님이 그 장면을 직접 보고 사진도 찍었어요. 원래는 관계자 외에는 출입도 못하고 사진도 못 찍는데 장로님이 그게 구청 직원이기 때문에 사진 촬영을 했는데 못 보겠어요. 방송 이틀 동안에 방송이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느 때에 이렇게 우리가 서로 얼굴을 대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 생활을 하다가 언제 어느 때 주님 앞에 설지 모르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늘 기억해요. 자, 우리가 지난번에 참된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교회가 무엇을 하는 곳인가? 교회가 여러분, 교회의 사명, 교회는 예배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교육과 신앙교육과 경건훈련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교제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봉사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선교와 전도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이거는 외적으로 드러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면 오늘 교회의 내적인 것, 교회의 외적인 것이 눈에 드러나고 나타나는 외적인 것 말고 교회의 내적인 것이 뭐냐 하면 교회의 속성과 표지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 서론 부분 간단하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교회 이후에 계속해서 교회는 분열합니다. 지금도 분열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예수교, 옛날에는 조선예수교입니다. 아시죠? 조선예수교 장로회, 조선예수교 장로회였습니다. 지금은 대한예수교 장로회였는데, 우리 장로교회가 하나였을 때 1907년도에 장로교 동노회가 세워졌습니다. 처음으로 1907년도에 동노회입니다. 동노회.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는 노회입니다. 그때 노회장이 누구였냐면 언더우드 선교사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1912년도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세워집니다. 이게 1회 총회입니다. 1회 총회. 1912년도입니다. 그러니까 1912년도에 장로가, 총회라는 말은 뭡니까? 지역 총회 아래 노회가 여러 노회가, 그러니까 이제 1907년도에 동노회를 세워서 8년도, 9년도, 10년도, 11년도, 5년이 지나고 난 뒤에는 전국 각지에 장로교의 노회가 생겼죠. 그래 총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 총회를 만들어서 자 1회 총회의 총회장이 언더우드 선교사입니다. 1회 때. 근데 지금은 대한예수교 장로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갈라진 총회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제가 알기로는 한 50개, 50개에서 100개 이상. 대한예수교 장로회 타이틀을 걸고 총회라는 이름을 다는. 그래, 여러분 아시죠? 대한예수교 장로회는 딱 하나밖에 없었는데 1946년도 9월 달에 뭐가 따로 생긴 거예요? 고려파 총회가 따로 생깁니다. 1946년도에. 거기 우리 고려파입니다. 지금은 고신이지만. 그래, 그때 두 개로 나눠줬죠. 그러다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통합교단하고, 그러니까 그렇다가 1948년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당동 합동, 지금 합동총회 전신이라고 있는 장로회 신학교가 1948년도에 만들어지고 사당동에서 교편을 잡고 지금 총신대학교, 또 양재에 있는 총신대학원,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분리된 게 통합입니다. 합동하고. 그러다가 고신 합동하고 고려하고, 여러분 아시는 합동하고 고려가 통합했다가 또 쪼개집니다. 하여튼 그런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계속 분열되었습니다. 수많은 교회들과 총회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다양한 교회 가운데 어떤 교회가 참된 교회인가? 어떻게 식별할 수 있는가?
우리 교회는 참된 교회인가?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교회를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고백하고 믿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전통적인 대답은 교회의 속성 내지 표지라는 제목 아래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에 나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나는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니케아 신조, 유명한 니케아 신경이라고 그러죠. 381년에 니케아 신조에서 더 세밀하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 사도적 교회를 믿습니다. 자, 따라합시다. 따라하세요. 나는 거룩한 주님의 교회를 믿습니다.
나는 거룩한 주님의 교회를 믿습니다.
근데 니케아 신조는 더 확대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 여기 보편적이라고 할 때 이 보편적이라는 말은 Catholic Church입니다. 로마 캐톨릭 말고요. Catholic Church, 보편적 교회, 우주적 교회라고 할 때 캐톨릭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사도적 교회, 그러니까 사도들이 세운 교회, 사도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고 전파하였던 그 교회. 그 니케아 신조는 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의 거룩한, 자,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 사도적 교회를 믿습니다. 자, 우리 보세요. 우리 한국 교회만 해도 장로교가 있죠. 또 감리교가 있죠. 그리고 뭐 기장측도 있죠. 침례교도 있죠. 많죠. 이 이단, 사이비 이단들은 말할 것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자 보세요. 어떤 고백을 하느냐, 어떤 신앙 고백을 하느냐. 그러니까 같은 신앙 고백을 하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뭡니까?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 교회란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걸 갖다가 우주적 교회, 캐톨릭 교회, 보편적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사도적 교회다 라고 하는 거죠. 사도들이 믿고 가르치고 따랐던 그 교회.
이런 고백으로부터 참된 교회의 이 속성이 나옵니다. 우리 장로교는 칼빈주의 신학과 사상, 개혁주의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에서 자, 따라합시다. 말씀에 따라합시다. 말씀에 참된 선포.
말씀에 참된 선포.
너무 중요하죠. 말씀에 참된 선포. 하나님의 말, 이 성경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성경 말씀 그대로 선포하는 것. 참된. 이게 뭡니까? 참된 교회의 속성 가운데 중요한 것. 참된 말씀의 선포. 요즘 설교 가운데 만담하는 설교도 많고, 세상 이야기하는데 정치 이야기, 별의별 이야기하는 교회들이 많죠. 이거는 참된 말씀의 선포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선포하는 거예요. 안에 내용. 제가 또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얼마 전에 제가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인데 목사님이 하는 말이 자기 목회를 돌아보면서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자기는 성도들에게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적용에만 설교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자기가 돌아보고 난 뒤에 보니까 내가 성경 속에 있는 말씀 그대로 그리고 그 성경의 핵심이고 그 성경의 주제이고 그 성경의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선포한 것을 내가 제대로 했는가. 그 목사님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적용하며 살 것인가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보니까 자기가 목회를 돌아보고 보니까 말씀의 참된 선포가 뭡니까? 성경 안에 있는 내용 그대로를 선포했는 거예요. 그 성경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선포해요. 자기가 거기에 더 집중했다면 성도들의 신앙과 믿음이 더 자랐을 거라고 자기 스스로 자책을 했어요. 그리고 요즘은 자꾸 말씀을 적용하는데 성도들의 삶의 포커스를 맞추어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원리로 살아야 된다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참된 말씀의 선포는 성경 안에 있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 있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죠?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성례에, 따라합시다. 성례에 올바른 집행.
성례 올바른 집행.
성례가 뭐죠? 성찬과 세례입니다. 내가 얼마 전에, 자 보세요. 장로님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목사님 교회에서 성찬식을 행합니다.
내가 조금 놀랐어요. 성찬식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세례교인 아니면 입교교인인데 그 목사님 멘트를 뭐라 이야기하냐면 세례나 입교를 안 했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분들은 성찬에 참여하면 됩니다. 그래요. 교회법하고 완전히 다른 겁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세례교인과 입교교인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의 분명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고백했기 때문에 교회가 공적으로 교회가 성도들 앞에서 공적으로 세례를 주었잖아요. 그러면 그 세례 받은 사람들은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세례도 안 받았어요. 학습도 안 받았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예수님이 마음으로 속으로 믿어지는 사람은 성찬에 참여하십시오. 저는 성례의 올바른 집행, 성찬과 세례를 바로 집행해야 돼요. 자, 또 따라합시다. 세 번째. 권징에 따라합시다. 권징에 바른 시행.
권징에 바른 시행.
권징이 뭡니까? 성도들이 잘못했을 때 당회에서 결의를 해서 그 성도에 대해서 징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헌법을 어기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 법에 저촉되는 만큼 어떻게 됩니까? 벌금을 내든지 감옥에 가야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헌법이 있습니다. 교회법이 있습니다. 그 교회법을 어길 때는 징계를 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뭐가 사라졌죠? 징계가 사라졌어요. 장로님 신앙생활, 저 아직 어릴 때도 기억해요. 저 어릴 때도 마찬가지고 장로님 신앙생활 할 때 교회 앞에서 성도들을 치리하는 거, 권징하는 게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 권징은 교회를 말씀 안에서 바로 세우고 성도를 말씀 안에서 바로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권징한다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교회 아니면 없나 하고 다른 교회로 옮겨갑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권징이 없어졌습니다. 권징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우리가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이거는 진짜 하나님의 법에 위배된다 하면 권징을 행해야 되는데 권징이 없어요. 제가 자주 자주 이야기했죠. 우리나라 우리 장로교 당회록 최소한 70년도 80년대까지 당회록은 전부 다 권징에 대한 내용들로 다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초창기부터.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없죠. 이 용어가 16세기, 17세기의 종교개혁에 의해서 정립되었습니다. 그러나 참된 교회의 외적 표지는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비해서, 자, 제가 얘기했던 교회의 사명에 대해서는 그렇게 드러나지만 뭡니까? 참된 교회의 본질적인 속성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명확하게 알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속성과 표지는 서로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교회가 참된 교회임을 드러내기 위한 상호 보완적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참된 속성을 가진 교회는 그 표지를 통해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거꾸로 말하면 참된 표지가 있는 교회는 참된 속성을 분명하게 가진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를 들어 말씀의 참된 선포, 성례의 올바른 집행, 권징의 바른 시행이 있는 교회가 어떤 교회라고요? 우리들 눈에 볼 때, 아, 이 교회가 이런 것을 행하는구나 해서, 아, 이 교회가 참된 속성과 표지를 가지고 있는 교회구나 알 수 있는. 우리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앙하면서 따릅니다. 교회를 신앙하는 것이, 자, 중요한 말, 우리는 하나님을 신앙하고 믿고 따르는 것이 교회를 신앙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바로 우리 자신들이기 때문에. 아, 중요한 말이 있어요. 교회는 우리 자신이다. 교회는 우리, 나. 고린도전서 3장 6장, 고린도전서 3장과 6장에 너희 몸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이라, 교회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건물을 이야기합니까? 아니에요. 교회는 뭐라고요? 구원받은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죄 용서 받은 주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드리는 곳이, 모임이 교회고 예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 자신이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란 말이에요. 여러분, 건물은 교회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북한의 지하교회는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새벽 두세 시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새벽 두세 시에 산 깊은 골짜기에서 예배를 드려요. 아니면 동굴에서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몰래 몰래 모여서. 그것도 많은 사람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많이 모이면 10명이고 5명에서 10명 사이에 모여서 어떻게 돼요? 두세 시, 새벽 두세 시에 모여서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북한 교회는 여러분 보세요. 산에서 깊은 산중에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함께 할 것이다. 그게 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지하 깊숙한 곳이나 동굴이나 산속에서 네다섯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거기가 교회란 말이에요. 이해 갔어요? 이해 안 갔어요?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다. 우리가. 왜? 우리 속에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 그리스도가 함께 하기 때문에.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바로 우리 자신들이므로 우리의 신앙의 대상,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될 수가 없죠. 여러분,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우리 신앙의 대상이지, 교회가 신앙의 대상이, 교회가 우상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교회 건물에 목숨 걸면 안 돼. 우리가 교회를 믿는다고 고백할 때 그것은 단지 교회가 하나라는 것과 거룩한 것이라는 사실. 자, 따라합시다. 교회가 따라합시다. 교회가 하나라, 거룩한 것. 교회가 하나인 것과 거룩한 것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하고 믿을 때 우리가 그렇게 하나 된 것과 거룩한 이 경서교회가 보편적 교회, 사도적 가르침과 신앙 위에 서 있는 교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참된 교회, 따라합시다. 참된 교회의 속성과 표지. 이거는 교회의 내적인 요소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외적인 모습이 뭐죠? 사명.
내적인 모습 이야기합니다. 교회, 자, 예를 들어서 교회 속성, 교회의 단일성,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습니다. 교회의 거룩성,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교회의 보편성, Catholic Church, Universal Church, 우주적 교회, 보편적 교회. 그 다음에 사도적 교회, 교회의 사도성. 이게 교회의 속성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